안녕하세요, 제이니입니다. 해를 지금 등지고 있어서 얼굴이 좀 어둡게 나오네. 지금 학교 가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하루를 어떻게 사는지 보여드리려고 그 일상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 지금 학교 가려고 트람 타러 나왔는데 오, 시간 딱 맞아서 나왔네요. 아니구나. 이 차 다음에 오는 차가 제 트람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20분. 10시 20분. 원래 오늘 10시 반에 피아노 수업이 있었는데 그게 취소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건 취소가 됐는데 12시 반인가 12시인가에 챔발로 레슨이 있어가지고 그거 들으러 가야 되는데 연습을 하나도 안 해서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일찍 가서 연습하고 수업 듣고 제가 이번 주 주일에 연주가 있어요. 노래하는 연주가 있어서 그 연주를 위해서 연습을 하고 또 같은 날 아침에는 예배 반주가 있어서 독일 교회 예배 반주가 있어서 그 예배 반주 연습도 해야 되고 할 게 많네요. 그리고 오늘 오후에는 친구를 만나기로 했고 그 친구 만난 후에 또 다시 그 반주할 교회를 가서 연습을 해야 돼서 오늘 뭐가 스케줄이 빡빡합니다. 좀 떨려요. 그 반주하는 거를 저번에 친구 하는 교회에 가서 대타로 한번 해줬었는데 그 교회는 또 다른 교회고 이번 주일부터 반주할 교회는 제가 이제 6개월 동안 친구랑 나눠서 격주로 할 교회여가지고 처음에 잘해야 되는데 저랑 같이 하는 친구는 진짜 잘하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는 이미 저번 주에 했고 이번 주에 제 순서인데 저는 완전 초보라 이 오르간으로 반주하는 게 초보라 조금 떨리는데 열심히 해서 잘 해보겠습니다. 와, 뭔가 이번 주 되게 풀이에요. 되게 뭐가 너무 많고 걱정이지만 닥치면 다 하게 돼 있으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하늘이 엄청 파래요. 이렇게 엄청 파랗다. 거의 구름도 없고 구름이 진짜 한 점 없네. 얼마 전에는 엄청 추웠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다시 따뜻해지면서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요. 독일은 하루에 사계절이 다 있다고 <laughs> 하는데 그래서 옷을 정리를 못해요. 한겨울에나 겨울 자켓 같은 거를 어머나 어머나 한겨울에나 겨울 자켓 같은 거를 넣지 그런 게 아니면 자켓도 다 꺼내놔야 되고 아이고 햇빛이 그렇습니다. 저는 학교에 다 왔습니다. 들어가서 다시 제 일상을 더 보여드릴게요. 챔발로 연습하기 위해서 연습실에 왔습니다. 너무 하기 싫어요. 야?
Hallo, ich würde jetzt hier gleich gerne unterrichten.
Hallo? Hier?
In 5 Minuten. Lassen Sie sich Zeit.
Alles klar.
Ich stelle einfach meinen Rucksack rein. Und die Frau Hewitt. Ja?
Ja, danke.
Wenn Sie gehen, vielleicht können Sie noch kurz das Fenster öffnen.
Alles klar.
Danke.
지금 다른 선생님 오셔서 여기서 레슨 하신다 그래가지고 자리를 비켜드려야 돼요. 이따 만나요. 안녕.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밀크티예요. 여기 중국어로 써있어. <laughs> 대만 건가? 그런데 아쌈 밀크티라고 그냥 써있습니다. 초점이 안 잡히네. 원래 그런 건가? 아쌈 밀크티. 한 잔 먹고.
야. 저는 이렇게 샀고 지금 친구를 만나러 카페 갑니다. 제 친구 여기에요. Hallo! Sag mal Hallo.
Hallo.
Hallo, hier ist die Melina, eine Freundin von mir. <laughs> Genau. 나갈 거예요. 나갈 겁니다. 지금 친구가 할로윈 뭐 본다고 그래가지고 구경 왔어요. <laughs> 이런 거 사려나? 와우. 지금 하운에 와서, 아니, H&M 와서 친구 갈아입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할로윈 의상 입어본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Melina, zeig mal. Ah, noch nicht fertig, okay.
Also
<gasps> 아,
das Oberteil ist okay, aber das ist die Hose, ich weiß nicht.
heiße, heiße. <laughs> 저도 기다리는 동안 옷을 입어보려고요. 잘 입어보겠습니다.
Das ist sehr durchsichtig.
아! <laughs> 오! Ist das auch so?
Ja, ein bisschen
Also, sieh mal. Das ist so nur sichtbar. Und da hinten ist...
Oh ja. Oh wow, aber das sieht sehr gut aus.
Oh. Also ich habe falsche BH <laughs> gehabt, aber schön, ne?
Ich frage mich nur, was besser ist. Silber oder.
Ich glaube selber. Ja.
Ja, ich glaube auch.
Ja.
Ich probiere es nochmal Aber es ist sehr, sehr.
Mhm. Ja? Denkst du?
Ja.
Okay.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손에 반짝이 다 묻어 떨어지진 않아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아쉽습니다. 이거는 뭐 나야. 모르겠어요. 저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Melina, kannst du mal sehen?
Ja, ich schau mal was. Oh, das gefällt mir noch besser als das andere.
Ja? Also, siehst du?
Hm?
Also die, ja, vorherige, also nicht von dir, von, ja genau.
Ach so, das ist, weil das war bei, achso, von dem anderen. Ja, ich verstehe, es färbt ein bisschen ab.
Also, ja. Denkst du, das ist gut?
Ja. Das hat eine sehr schöne Farbe.
Okay. 15 Euro.
Oh, oh ja, hol das mal.
Ja. <laughs> Okay, ich komme gleich. Ah. Free hug.
Ach so, da seid ihr. Da viele Leute. Ja,
Oh, schön. 이거 입을 입어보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없어요. 세일하는 거여서. 이거 2유로예요. 사야겠다. 건졌습니다, 갑자기. 원래 저 핑크색을 사고 싶었는데 저건 사이즈가 안 맞아. 초록색 사야지. 샀어요.
지금 연습 가기 전에 잠깐 집 들렸는데 와, 진짜 하늘이 너무 예쁘죠. 제가 이 집을 얻은 게 완전 lucky라고 생각하는 게 진짜 위치도 너무 좋고요. view가 너무 좋습니다. 하늘, 제가 사랑하는 독일의 하늘입니다. 지금 아까 그 카페팍이라는 데서 삼각김밥을 2개 샀어요. 원래 바로 연습을 가려고 그랬는데 늦춰져서 밥을 먹고 가려고 지금 라면 끓이고 <laughs> 있습니다. 아, 하늘 너무 예쁘다. 라면과 김밥은 천생연분 아니겠습니까? 얼른 먹고 나갈게요. 오늘은 지금 이제 이러고 나가면 너무 밖에가 어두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